안녕하세요. 3P 바인더 코치 최서연입니다. 1월, 2월, 3월 어떻게 보내셨나요? 저희에게는 다시 4월이란 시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바인더 한번 펼쳐보시고요. 4월달 월간 계획 어떻게 되셨는지, 미뤄진 것, 해야 될 것들 우선순위 보시면 좋겠습니다. 바인더 코칭을 하다 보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속지 문의를 주세요. 3P 바인더에서 속지를 처음에 풀 세트으로 구입하실 추천을 드리고요. 풀 세트 구입은 여기 메인 바인더로 볼까요? 풀 세트 25,000원짜리 전 이걸 많이 추천드리거든요. 그러면 가장 기본적으로 우리가 꼭 있어야 할 서브 바인더와 연간 기록지와 그 다음에 메인 자까지 딱 필요한 게 요거인데요. 그 다음에 다 썼어요. 그럼 나머지 속지가 또 필요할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뭐 못 쓰고 있어요 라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감사하게도 3P 바인더에서는 속지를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는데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한 2년 전 영상을 한번 올려드렸는데 이번에 다시 한번 리뉴얼 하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P 바인더 홈페이지로 들어오시고요. 그러면 회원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로그인이 되어 있으셔야 되고요. 그냥 공짜는 안 됩니다. 로그인 회원 가입 정도 하셔야 됩니다. 로그인 하시고 들어오신 다음에 쭉 내려주세요. 쭉쭉쭉 내리면 이 부분을 보면은 양식 다운로드가 있습니다. 프린트 방법도 있습니다. 저는 양식 다운로드 하는 거 알려드리겠습니다. 보시면 3P 양식지가 59개나 있어요. 그러면 제가 추천드리는 게 대부분 이제 yearly things 부분도 있고 자주 쓰는 월간, 연간, 금전 출납부, 여행 갈 때, 문화생활, 교육, 커리어 되게 많습니다. 그리고 저는 프로젝트 양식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요거 잘 안 쓰시는데요. 내가 한 달, 두 달 어떤 프로젝트 일정이 있으면 요거 활용해 보세요. 주간 속지에는 다른 일정과 겹쳐서 프로젝트만 눈에 도드라지게 보기 어렵거든요. 이럴 경우에는 프로젝트만 똑 떼서 이날이 프로젝트 마감일이야 라고 하시면 쭉 돌아서 그럼 내가 언제 뭘 쓰게 되고 이날은 뭐 해야 되지? 이렇게 프로젝트 볼 수 있기 때문에 프로젝트 속지도 추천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좋은 거 쓸 수 있는 양식지도 있고요. 그 다음에 감사일기 쓸 수 있는 것도 있고 책 읽으시면 list up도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명 쓰시는 거, 라이프 플래닝까지 해서 다 있기 때문에 이렇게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 집에 아이들 있으세요? 그러면 아이들 요즘 온라인으로 많이 공부하잖아요. 청소년 바인더, 초등 바인더까지 다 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하지 않습니까? 요거는 우리가 회원가입만 하고 로그인 하시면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다운을 받았다고 볼게요. 그러면 하나 제가 해볼까요? 제가 아까 추천드렸던 이 프로젝트 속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냥 프리입니다. 0% 차감되고요. 다운 받아지면 이렇게 압축 파일로 갑니다. 그럼 폴더 열어서 압축 푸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프로젝트 스케줄이 있습니다. 이게 A5 전용이기 때문에 요거 출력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언제든 필요할 때 쏙쏙쏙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3P 바인더 추천드리고요. 시간 관리는 누가 해주는 게 아니라 내 스스로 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바인더로 매일매일 나를 기록하시고 내 인생을 여기에 한번 기록해 보시고 시간 관리를 통해서 시간 가계부를 쓰시고 시간 부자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3P 바인더 최서영 코치였고요. 저는 5월 달에도 21일 바인더 온라인 코칭을 합니다. 저와 함께 하실 분들은 제가 아래 링크 남겨드릴게요. 동영상 설명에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5월 달에 저와 21일 온라인 코칭으로 또 바인더 뽀개기 한번 해보시죠. 바뽀 과정도 추천드립니다. 고맙습니다.